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이일 금요일 무궁화 세븐 인사드립니다. 여기 이슬람 사원 사단법인 한국이슬람교육문화원에 왔습니다. 이슬람 사원을 한번 찍고 오늘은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내셔널 푸드마트. 여기가 선교원 입구입니다. 저 앞에 이 층 건물이 김혜연 선교사가 홍영선 목사와 함께 동역하는 이태원 선교회입니다. 한국 이슬람 문화 삼 층 건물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태원 언덕배기 정상이네요. 외국인들이 많이 보입니다. 다민족, 아프리카 또는 사우디아라비아, 미국, 영국, 유럽 어디서나 모이는 곳이 이태원동입니다. 네, 여기 이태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습니다. 무하마드, 무함마드는 그분의 사도입니다. 예, 잠시 전경을 찍고 이동하기로 하겠습니다. 주차장 들어가는 입구고요. 마당. 사원이 크게 세워져 있습니다. 꽤 오래됐죠? 한 삼, 사십 년이 넘은 것 같은데요. 박정희 대통령 때부터 있었으니까. 이슬람 사원 안내. 예, 나갈게요. 예, 너무 경치를 좀 한번 찍으려고요. 여기가 전망이 좋더라고요. 저 한강. 한강 한 번만 찍고 갈게요. 이슬람 사원입니다. 한국 서울 한남동 이태원동의 이슬람 사원. 주차장. 네, 여기서 내려다보니까 한강도 다 보이고요. 저 멀리 강남 잠실의 롯데 월드타워가 멀리 보이고 있습니다. 전경을 한번 전체를 찍겠습니다.
네, 나갈게요. 마지막. 어르신, 여기 주차요금 얼마입니까? 한 시간에?
아유, 주차 안 받아요, 요즘에.
아니, 평일날, 평일날.
네, 아, 아, 요즘 안 받아요, 주차는.
멀리 롯데 월드타워 백이 층이 보입니다. 강남 쪽을 비추고 있습니다. 가운데가 한강이 흐르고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슬람 사원을 보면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어, 나가 주셔야 돼요.